이천십이 키즈 초이스 어워드, 내가 뽑는 최고의 스타, 그 후보를 공개합니다. 베스트 성우 부문 마다가스카의 펭귄 줄리언 대왕 역의 이장원,
모두들 왕의 발 접촉 금지법을 폐지하는 바이다.
쿵푸 팬더 전설의 마스터의 포 엄상현,
나야 나 포. 나야 재채기 장난친구잖아. 잊었어?
스폰지밥 네모바지의 스폰지밥 전태열,
이제 우린 한 운명이니까.
팬보이앤 첨첨의 첨첨 조현정,
선생님께 샌들 비비스러게 제발 놔주세요. 한 학기에 반 이상은 출석했잖아요.
도라 디 익스플로러의 도라 김미라.
Hello, I'm Dora. 손뼉 치며 환영해.
지금 닉 홈페이지에서 그 트로피의 주인을 직접 뽑아주세요. 이천십이 키즈 초이스 어워드 사월 십삼일 금요일 니켈로디언. 여러분의 투표로 결정된 베스트 성우는 엄상현.
나야 나 포. 나야 재채기 장난친구잖아. 잊었어?
아니 뭐 이렇게 귀한 것을. 이야, 와, 후후, 니켈로디언 만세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가 이천십이 케이씨에이 베스트 성우가 됐어요. 여러분 덕분에. 여러분, 아, 이렇게 귀한 것도 받았으니까요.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재밌는 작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후! 음.